여기가 청풍당이라고, 이 사중 스님들, 본방 식구들, 소임자 스님들 머무는 곳. 청풍당. 천천히 움직여야 되나? 이래, 슬슬. 이 은행나무가, 500년 됐다 하는데 본 나무 전신은 없어지고 주변에 새로운 가지들이 싹이 나면 저기 자라 가지고 이렇게 이거는 살법전 뒷모습 이제 이게 청풍당입니다 아, 청풍당 옆으로 은행나무 500년 됐다 마침 이파리가 떨어져 가지고